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선아? 뭐야? 왜 오늘 혼자 가?
아, 오늘 예진이 체육관에서 연습 있다 그래서.
너 근데 숙제 다 했어?
어제 안 했어? 이번에 안 해가면 쌤한테 진짜 혼날 텐데.
아, 나 진짜 아직 못했는데.
<laughs> 새벽 3시까지 롤 중이라더니 너 내가 안 할 줄 알았다.
그 이따 카톡으로 답 보여달라 하면 싫어할 거야?
응? 생각 좀 해볼게.
아, 알려줘!
아야, 내가 왜?
야, 떡볶이 사줄게. 어?
아, 떡볶이? 떡볶이? 아, 그래도 싫어.
아, 진짜 한 번만 보여줘, 한 번만.
아, 그러니까 누가 새벽 3시까지 롤하래?
아, 나 진짜 혼나기 싫단 말이야.
너네 둘 다 오늘 왜 이렇게 졸지?
아, 쌤 죄송해요. 요즘 잠을 못 자가지고.
쌤, 저 20분만 쉬었다 하면 안 돼요?
에이, 그래, 너네 잠 깨게 아이스크림이나 사 먹고 와. 자,
쌤, 진짜요?
빨리 먹고 와.
와, 씨. 아싸! 가자, 가자, 가자.
아, 빠삐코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야, 너 내가 빠삐코 골라서 웃는 거지?
아닌데?
아니긴 해. 뭐야.
잡아.
아, 싫어, 부끄러워.
잡으라니까. 하나, 둘, 셋!
야, 이거 뭐냐? 진짜 잘 뜯겼는데?
우리 진짜 잘 맞나 보다.
아, 뭐래.
이 정도면 잘 맞는 거 아니야?
아, 시끄러워. 빨리 가자. 이래도 되나? 지금 나만 설레는 거야?
아, 너무 졸리다. 아,
어제도 늦게까지 연습했어?
연습하다 보니까 새벽이더라. 나 공연 별로 안 남은 거 알잖아.
연락 없길래 잠든 줄 알았는데 왜 연락 안 했어?
아, 시간이 늦어져서 너 잘까 연락 안 했지. 나 맨날 늦게 집 들어가는 거 알잖아. 연락 기다리지 말라니까.
아, 그래도 밤인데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는 알아야지. 연락 한 번만 해주지. 너 연락 기다리는 거 알잖아.
아, 맞다. 어제 너 내 친구가 어떤 여자랑 같이 집 가는 거 봤다는데 뭐야?
아, 그거 한선아야. 나랑 같이 과외하거든.
응? 너 그런 말 없었잖아.
연락도 안 되는데 어떻게 말해.
그래도 그런 건 미리 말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너도 미리 연락할 수 있는 거 많았거든?
아니, 나는 바빠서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었잖아. 너가 나만큼 바빠?
아니, 내가 너 연락 기다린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그니까 기다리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기다려 시켰어? 어?
그래. 그럼 이제 안 기다리면 되겠네.
선아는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지?
아, 피곤해.
야, 너 아까 자다가 책에 머리 박더라?
아? 내가?
어.
아, 뭐래, 아니거든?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씨. 아, 선생님 너무 졸려요.
아, 야, 내가 언제 그랬어? 어, 예진아.
너네 뭐야?
어?
과외 끝나고 집 가는 길인데? 넌 왜 여기 있는데?
나 한선아한테 물어볼 게 좀 있어서 왔다. 근데 넌 내 연락 다 씹더니 여기서 이러고 있었냐?
나 과외하느라 바빴잖아.
그게 뭐가 바쁘다는 거야?
그리고 너도 내가 연락 안 하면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뭐? 그 사이에 카톡 한 번 날리는 게 그렇게 오래 걸려? 그리고 한선아, 너 뭐야?
어?
너 왜 김진혁이랑 같이 과외한다고 나한테 말도 안 해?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하지 말라고 했어. 선아한테 네가 귀찮게 이것저것 물어볼까 봐.
뭐? 귀찮게? 아주 서로 감싸고 난리 났네? 둘이 사귐 되겠어.
아니야, 예진아. 그런 거 절대 아니야.
김진혁, 너 이거 바람이야.
박예진, 너 진짜 내 생각은 하나도 안 하네. 너 진짜 이기적이다. 아니 왜 카톡도 안 보고 전화도 안 받아. 어, 예진아.
응.
너 지금 일어났어?
어.
빨리 준비하고 나와. 영화 보려면 아직 1시간 남았으니까 빨리 준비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미안. 아, 나 지금까지 잤어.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갑자기 땡동 애들이 오늘 연습하자는 연락 와가지고 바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내 약속이 선약 아니야?
아, 진짜 미안, 미안.
알겠어. 연습 잘하고 다음에 보자.
음.
예진아, 나 선아 좋아해. 네가 맨날 이기적으로 굴 때마다 너랑 정반대인 선아 생각나더라.
그래. 내가 그냥 너희한테 짐이었구나. 잘 됐네. 나도 마침 너한테 정 떨어지는 참이었는데.
먼저 정 떼줘서 고맙네.
아, 진혁아 왜 그래? 아니야, 예진아, 그런 거. 오해야. 그런 거 아니야.
이게 대체 뭐가 오해라는 건데? 김진혁이 날 두고 바람핀 거? 아님 너가 나한테서 김진혁을 뺏어간 거? 넌 지금 이 상황에서 나쁜 년이 되기 싫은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소리야, 예진아.
그래. 내가 꺼줘줄 테니까 둘이 잘해보던가.
고마워. 그래도 마지막엔 내 생각 해주네? 잘해볼게.
미친놈.
괜찮아, 진혁아? 그랬어. 어떡해.
괜찮아.
내가 미안해.
괜찮아.
나 때문에 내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왜 울어?